안녕하세요. AI 식사연구소 관리 영양사 하마다입니다. 지난번에는 AI가 실현하는 영양균형의 시각화라는 주제로 개인 수준에서의 영양관리에 AI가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번에는 더 큰 규모에서 AI와 빅데이터 분석이 식사와 건강의 관계를 어떻게 해명하고 있는지 그 최전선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 당신의 건강은 당신의 식사로 결정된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본 적 있죠? 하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식사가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는 지금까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각자의 식생활은 제각기 다르고 건강에 미치는 영향도 오랜 시간을 두고 복잡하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분석의 등장이 이 어려운 문제에 도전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네, 먼저
영양역학 연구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이것은 사람들의 식생활과 건강 상태의 관계를 조사하는 연구입니다.
현재 이 분야가 AI와
빅데이터의 활용으로 크게 변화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연구 방법은 주로 세 가지 방법이 사용되어 왔습니다.
첫 번째는 식사 기록법입니다. 이것은
참가자에게 일정 기간 동안의 식사 내용을 자세히 기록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가 24시간 회상법입니다.
이것은 전날의 식사 내용을 자세히 물어보는 방법입니다.
이게 참 해보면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될 텐데 먹은 것을 의외로 잘 기억해내지 못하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가 식품 섭취 빈도 조사입니다. 특정 음식을 얼마나 자주 섭취하는지를 조사하는 방법입니다. 다만 이러한 방법에는 한계가 있어서 예를 들어 데이터를 수집하는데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든다. 참가자의 기억이나 주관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성이 부족하다. 장기적인 식습관을 파악하는 것이 어렵다. 대규모 데이터 수집이 어렵다. 이런 문제가 있었군요. 하지만 AI와 빅데이터의 등장으로 이러한 문제들이 해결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변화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대규모 데이터를 자동으로 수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이나 웨어러블 기기를 사용해 일상의 식사 데이터를 자동으로 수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AI가 식사 사진을 분석하여 영양소를 추정하거나 레스토랑에서 결제 데이터를 통해 식사 내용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편리하죠. 다음으로 다양한 데이터 소스를 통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식사 데이터뿐만 아니라 건강검진 결과 토카, 운동 데이터라든가 더 나아가 유전자 정보까지 여러 데이터를 함께 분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식사와 건강의 관계를 더욱 종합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실시간 데이터 분석도 가능해졌습니다. AI 덕분에 방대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식생활 변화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더 잘 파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차를 고려한 분석이 가능해졌습니다. 기계 학습을 사용해 연령이나 성별, 유전적 배경 등의 개인 차이를 고려한 더욱 세밀한 분석이 가능해졌습니다. 일본에서도 이러한 최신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오모리현 히로사키 대학의 이와키 건강증진 프로젝트. 이것은 약 3,000 항목의 건강 관련 데이터를 20년 이상에 걸쳐 모아서 연인원 약 2만 명분의 빅데이터를 만들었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이 데이터를 인공지능으로 분석함으로써 그동안 알지 못했던 식사와 건강의 관계를 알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식사 패턴과 생활습관병의 위험의 관계나 그 지역 특유의 식문화가 건강에 미치는 장기적인 영향 등을 더 자세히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오카야마 대학의 연구그룹은 AI를 사용하여 실제로 그 음식을 먹는 것이 건강에 좋은지에 대한 인과관계를 보다 정확히 평가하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이는 건강식품의 효과를 과학적으로 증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밝혀졌는지 몇 가지 흥미로운 연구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입니다. 도시바 데이터와 젠부라는 회사의 공동 연구인데요. 이 회사, 전부라는 회사 자체도 꽤 재미있고 탄수화물 함량이 낮고 글루텐 프리인 빵이나 면과 같은 제품을 취급하는 회사입니다만 이 두 회사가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전자 영수증에서 얻은 구매 데이터를 분석하여 글루텐 프리 식품의 잠재 시장을 탐구하는 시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글루텐 프리 식품을 선택하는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는가? 그런 식품을 선택함으로써 건강 상태가 어떻게 변하는가? 그런 것들이 대규모로 게다가 자세히 분석할 수 있게 되었어요. 대단하네요. 자, 두 번째 사례입니다. 다음은 해외 사례인데 테이스트와이즈라는 이스라엘 스타트업 기업의 연구입니다. 테이스트와이즈사의 생성 AI 탑재 시장 조사 플랫폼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대단한 점입니다.
레스토랑의 웹사이트나 SNS, 푸드 딜리버리 서비스, 레시피 사이트 등에서 방대한 데이터를 수집하여 사람들의 식사 경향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를 사용하면 예를 들어 최근 유행하는 음식이 사람들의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거의 실시간으로 추적할 수 있습니다. 특정 다이어트가 유행했을 때 정말로 효과가 있는지 아니면 건강에 나쁜 영향이 없는 것인가? 그런 것들을 바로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대단해.
또한 AI를 사용한 대규모 데이터 분석으로 이전에는 인식하지 못했던 식사와 건강의 관계가 차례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같은 음식을 먹어도 먹는 시점에 따라 혈당이 오르는 방식이 다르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마다 각각의 유전자형이 있어서 각자에게 적합한 식사 내용이 다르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식사가 장내 세균의 구성에 영향을 미치고 반대로 장내 세균이 식사의 소화 흡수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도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발견은 기존의 연구 방법으로는 어려웠던 것입니다. AI와 빅데이터 분석 덕분에 식사와 건강의 관계에 대한 이해가 훨씬 깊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AI와 빅데이터 분석이 식품과 건강 연구를 어떻게 변화시키고 있는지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가능성이 있으며 어떤 과제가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먼저
가능성에 대해입니다. 첫 번째는 정밀한 영양 지도입니다. 개인의 유전자형이나 장내 세균, 생활 습관 등을 고려한 보다 세밀한 영양 지도가 가능해집니다. 당신의 체질에 맞는 식단 계획 같은 것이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제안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질병 예방의 고도화입니다.
식생활과 건강 리스크의
관계를 보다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게 되므로 우려되기 전에 효과적인 대책을 세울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는 기능성 식품의 개발입니다.
새로운
음식의 조합 효과나 개인차를 고려한 더 효과적인 기능성 식품을 만들 수 있게 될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는
공중보건 정책의 활용입니다.
대규모 데이터 분석에 기반하여 보다 효과적인 식육 프로그램이나 영양 정책을 설계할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이러한 가능성이 있는 한편 물론 과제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개인정보 보호입니다.
개인의 식사 데이터와 건강 데이터는 매우 민감한 정보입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철저히 보호하면서 어떻게 연구에 활용할 것인가, 이것도 큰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데이터의 질 보장입니다. 자동으로 수집되는 데이터의 정확도와 신뢰성을 어떻게 보장할 것인가, 이것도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윤리적 배려입니다. 이것은 상당히 생성 AI 분야에서도 말해지기 시작한 부분입니다만 유전자 정보와 건강 정보에 기반한 영양 지도라는 것은 새로운 차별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그 점도 신중하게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
결과의 해석과 응용입니다.
빅데이터 분석에서 얻어진 지견을 실제 영양 지도나 정책에 어떻게 반영할 것인가? 이것도 신중히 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전문가의 역할 재정의. 이것도 상당히 논의할 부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AI와 빅데이터가 발전해 가는 가운데 영양학 전문가의 역할이 어떻게 변화해 나갈 것인지 이에 대해서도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가능성과 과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가능성도 있을 것 같거나 이런 과제도 고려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등 아이디어가 있으면 꼭 알려주세요.
자, 지금까지 AI와 빅데이터 분석이 식사와 건강의 관계를 어떻게 해명하고 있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느끼셨나요? AI와 빅데이터 분석은 식사와 건강의 관계를 해명하는 새로운 방법으로 매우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복잡한 관계가 밝혀져서 자신이나 가족의 건강에 대해 새로운 발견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 AI 식사 연구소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도 기대해주세요. AI 밥 연구소였습니다.